26쪽의 섹션 2.2로 들어갑니다. 예, 거기 보면 순간 속도, 그리고 순간 속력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이제 순간이 된 거예요. 앞에서 이제 평균 속도, 평균 속력 이제 이런 게 있었죠. 그거에 이제 대응되는 그런 개념으로 이제 순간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아까 우리가 평균할 때 그 시간 인터벌이 길다는 거를 강조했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순간이 되면은 시간 인터벌이 짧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긴 시간 인터벌 동안에 displacement vector, 즉 변위 벡터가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느냐 하는 것을 가지고서 이제 이 평균 속도를 갖다가 결정했죠. 근데 이제 시간 인터벌을 짧게 하면은 그러면 그 짧은 시간 동안에는 짧은 변위밖에 있을 수가 없죠. 워낙에 시간을 짧게 하니까 변위 자체도 짧아지겠죠. 이제 그렇게 된 상태를 순간 속도라고 하고 수학적으로는 아예 델타 t를 매우 작게 보내는 거죠. 0으로 보내는 건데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거 갖다가 우리는 dx dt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x라는 위치라는 함수를 시간으로 미분한 건데 그러면 위치라는 함수가 시간의 함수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보니까 시간의 함수가 됐었잖아요. 시간이 0일 때 뭐 30m, 10초일 때 뭐 52m 이런 식으로 이게 했었죠. 그렇게 이제 해서 데이터 포인트가 6개가 있었는데 그리고 아까 연결할 때 이건 그냥 적당히 연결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이 0초와 10초 사이에는 측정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그런데 이번 그림은 그냥 적당히 연결한 게 아니라 이제 이번에는 측정을 촘촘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1초에서도 측정하고 2초에서도 측정하고 3초에서도 하고 그러니까 뭐 1초 간격으로 했든지 아니면 더 좁게는 뭐 0.5초 간격으로 했든지 굉장히 좁은 간격으로 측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10초와 20초에도 마찬가지로 11초에도 측정을 하고 12초에도 측정을 하고 그래서 그런 이제 측정 값들을 시간에 따르는 측정 값들을 다 연결을 하면은 아마 이렇게 이제 됐다고 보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는 A와 B 사이에 측정 값이 없어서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이렇게 줄을 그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측정 값이 다 있다고 보는 거죠. 있다고 봐서 이 이제 굉장히 좁은 간격으로 뭐 이게 이론적으로는 델타 t를 0으로 보내는 거니까 매우 좁은 간격으로 측정이 되어져서 그 측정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타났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아까 우리가 이제 A와 B 사이에, 예를 들어서 A와 B 사이에 이제 우리가 평균 속도를 이제 저기 생각해 보면은, 이건 평균입니다. 평균. 평균 속도를 생각해 보면은 A와 B 사이엔 10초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중 시간에 10, 처음 시간은 0 초죠. 그죠? 0, 초. 초는 이제 S로 표현하죠. 세컨의 약자죠. S로 표현하고, 그리고 위치는 나중에 52m였죠. 그죠? 52m, 빼기 30 미터. 이렇게 해서 이 0초와 10초 사이에 이 평균 속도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10분의 22가 되니까는 2.2 m per sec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2.2m per sec는 어떻게 구했냐 하면은 분모가 이제 이거 요 길이죠. 0에서 10까지 요 길이죠. 그죠? 0에서 10까지 요 길이고, 분자는 뭐죠? 여기 30과 52 사이죠. 그죠? 그래서 분모는 이제 10-0이고 분자는 52-30 그렇게 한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두 점 사이에 선을 그으면은 바로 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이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구한 평균 속도 2.2m per sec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A점과 B점 사이에 직선을 그었을 때 이 직선의 기울기죠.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바로 뭐냐 하면은 여기 52 마이너스 여기가 30이죠. 30 분의 10 이렇게 하면은 바로 요 직선의 기울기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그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이 평균 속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0초와 10초 사이의 평균 속도는 2.2m per sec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는 평균을 어떻게 했죠? 0초와 50초 사이였죠. 아까는. 그죠? 0초와 50초 사이에 이제 변위가 이제 여기 마이너스 53에서 30 하니까 이제 마이너스 83이 됐고, 시간이 50이니까는 이제 아까 50분의 마이너스 83에서 아까 값이 나왔죠. 그죠? 뭐 1점 몇 그렇게 나왔죠. 이제 그거죠. 그렇게 마이너스 1.1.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죠. 아까 왜냐하면 이제 저기 이 저기 마이너스 53에서 30을 빼서 요 이제 요 y 이제 요쪽이 요게 마이너스 83이죠. 그죠? 요 축이 마이너스 83이고 시간은 50이죠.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제 50분의 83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기울기가 여기 보면 기울기가 이렇게 이제 음이죠. 여기서는 양이죠. 그죠? 여기서 0과 10 사이에서는 기울기가 양이에요. 그래서 플러스 2.2m/s였다면은 0과 50 사이의 평균 속도는 50분의 마이너스 83이 되니까는 이제 마이너스가 돼서 바로 요 직선의 기울기인데 요 직선의 기울기는 음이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50분의 83 그렇게 된 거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평균을 이제 구한 거죠. 평균을 이제 구했다면은 이제 순간은 뭐냐? 순간은 요 델타 t를 매우 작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예를 들어 델타 t를 약간 이제 10초였는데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이제 8초라고 봅시다. 8초. 8초라면 이제 분모가 8초가 되고 분자는 여기죠. 그래서 여기하고는 좀 다르죠. 여기보다 약간 작죠. 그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분자도 좀 작아지고 이제 분모도 좀 작아졌지만은 분자도 좀 작아졌어요. 그렇지만 분모는 많이 작아지고 분자는 조금 작아졌죠. 그러니까 이제 요 직선의 기울기가 더 커지죠. 그러니까 아까 요거 평균 속도보다는 좀 더 커진 기울기를 가지는 평균 속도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요 점, 뭐 6초라고 봅시다. 6초. 0에서 6초 사이의 평균 속도는 이제 보다시피 이 분자는 거의 차이 없는데 분모가 아까 10이었는데 이제 8에서 6으로 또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분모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 값이 커지죠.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커져요. 그죠? 점점 이제 커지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여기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뭐 4초다 그러면은 4초의 경우 분자의 경우는, 분모의 경우는 반 이상 줄어들었는데 분자는 뭐 그리 많이 안 줄어들었죠. 그렇게 되니까는 요 직선의 기울기는 옆에 것들보다 더 커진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게 점점점 요 인터벌을 줄이는 거예요. 인터벌을 줄여서 수학적으로는 0으로 보내는데 이 물리적으로 사실은 관측하는 게 저기 시간을 갖다가 뭐 0.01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쉽지 않죠. 어떻게 0.01초마다 한 번씩 측정을 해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경우는 상당히 이제 그런 게 어려운데 수학에서는 이걸 0, 더군다나 0으로 보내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수학적으로는 만약에 우리가 이제 그렇게 측정을 해서 측정한 포인트, 예를 들어 0초하고 뭐 1초 사이에 그 이제 데이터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smooth하게 연결을 시켜요. 아까 데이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0과 1 사이에 데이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smooth하게 연결을 이제 시켜주어도 벌써 측정을 이제 10배 더 정밀하게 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연결시켜 준 다음에 그 곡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이제 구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2차 곡선이 된 요 부분이 2차 곡선이니까 2차 곡선의 방정식 뭐 이런 거 이제 구해 볼 수 있죠. 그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구해서 이제 그 이제 2차 곡선의 그 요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하냐 하면은 이 곡선이 요게 이제 요게 x고 요게 t인데 요 빨간색의 곡선이 바로 이제 t의 함수로서의 그 x의 그 이제 함수 값이 나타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 xt를 갖다 t에 대해서 미분해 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0초, 0 근처, 0초 근처 에 이제 그 미분한 이후에 이제 t equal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t equal 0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것이고, 바로 그것은 t equal 0에서의 순간 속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점 일로 와서 요 인터벌을 줄여서 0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게 되고, 요 접선의 기울기는 바로 요 x를 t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t equal 0을 집어넣었을 때의 값으로서 바로 t equal 0에서의 순간 속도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순간 속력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 돼요. 거기 순간 속력 얘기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움직임 거리를 다 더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아까 그래서 여기 움직임 거리 다 더해갖고 이제 값이 나왔죠. 그때 뭐 127m인가 나왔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127m를 50초로 나눠서 뭐 2.54m per sec에 여기 평균 속력이 나왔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시간 인터벌을 짧게 줄이다 보면은 아까 앞에서는 뭐 시간이 기니까는 뭐 back도 했다가 forward도 했다가 이제 그럴 시간이 50초 사이에 충분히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운동 상태를 많이 바꿀 수 있는 그런 그 시간의 여지가 충분했는데, 이제 우리 이제 시간 인터벌을 갖다 매우 줄이면은, 즉 좀 전에 순간 속도를 구할 때처럼 시간 인터벌을 매우 작게 줄이면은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내가 왔다 갔다 해봐야 그렇게 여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저기 어떤 시간 인터벌이 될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뭐 0.01초다, 0에 가까운 이제 그런 값이니까 뭐 0.01초 사이에 움직여봐야 뭐 얼마나 움직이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해서 시간 인터벌이 길 때는 이 이제 평균 속력과 저기 평균 속도와의 차이가 이제 크게 났죠. 그래서 평균 속도의 경우는 이제 아까 마이너스 값을 가졌죠. 50분의 마이너스 83 해갖고서 뭐 약간 저기 마이너스 1.7m per sec 이렇게 났고, 평균 속력의 경우는 50분의 127 해갖고 뭐 2.5 그 정도 이제 미터 per sec 뭐 그렇게 이제 나서 일단 부호도 다르죠. 그렇게 평균의 경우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났지만은 순간의 경우는 타임 인터벌을 좁혔기 때문에 이 순간 속도와 순간 속력이 그렇게 이제 큰 차이가 나지 않고 단지 이제 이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크기를 이제 플러스 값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에 예를 들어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타났다 하면은 예를 들어 뭐 순간 속도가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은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이제 그 움직인 거리를 다 더해봐야 결국은 그 이 변위하고 큰 차이가 없는 거죠. 짧은 시간 동안에는 변위나 뭐 저기 움직인 전체 거리나 워낙 시간이 짧으니까 뭐 0.01초 동안에 내가 이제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로 변화하는 변위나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로 움직인 거리나 그건 비슷한 거죠. 근데 이제 방향에 따라서 속도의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반면에 속력의 경우는 크기만 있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아주 순간을 취했을 경우에는 결국은 이제 아까 평균 속도와 평균 속력에서의 그 차이가 나듯이 그런 큰 차이는 나지 않고, 결국 이제 이 순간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순간 속도의 크기, 그래서 순간 속도가 마이너스 값이 나왔을 때에는 속력은 플러스 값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절대값을 취해서 그 크기의 값을 이제 가지는 이제 그런 상황밖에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 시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예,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순간 속도와 순간 속력은 결국은 이제 같은 개념이 되고, 이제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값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 순간 속도가 마이너스 뭐 10이 나왔다면은 순간 속력은 그냥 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 예제 2.2가 있죠. 예제 2.2에 보면 이제 요거를 알아보는 거예요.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를 이제 알아보는 건데, 지금 이제 이런 커브가 있어요. 이런 커브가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측정을 요 시간대에 따라서 뭐 1초, 2초, 3초, 4초 이렇게 저기 넓게 측정한 것이 아니라 뭐 0.01초, 0.02초 해갖고 쭉 이제 측정한 것 갖다 쭉 연결한 것을 이제 이렇게 빨간색 이제 선이라고 이제 빨간색 곡선이라고 보고, 이 곡선의 방정식은 바로 이제 이거죠. 이거 x가 마이너스 4t 플러스 2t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이제 0초와 1초 사이에 이제 displacement 하고 1초와 3초 사이 displacement를 한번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식이 있잖아요. 이제 그죠? 이제 우리가 잘 예를 들어서 뭐 저기 그 예를 들어서 1초, 3, 예를 들어 1초일 경우에는 뭐 대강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지만은 3초의 경우에는 보면은 6이긴 하네요. 3초의 경우 6이네요. 이렇게 6인데 예를 들어서 뭐 2.5초 하는 거, 2.5초가 되면은 여기 2.2와 3 사이에 2.5초인데 그때 변위는 어떻게 되느냐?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 자를 갖고 재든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꼭 그럴 필요 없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그래서 2.5초일 때 x 값은 뭐냐면 t 대신에 2.5를 집어넣으면 돼요. 2.5를 집어넣어 갖고 구한 값이 바로 2.5초일 때 x의 값, 즉 x의 위치, 요 좌표의 값이라는 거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일단 displacement는 나중 위치 마이너스 처음 위치인데, 나중 위치라고 하는 건 시간이 1일 때의 위치예요. 그죠? 빼기 시간이 0일 때의 위치죠. 그렇게 해서 뭐 이걸 보면 바로 드러나죠. 사실은 시간이 1일 때 위치는 마이너스 2이고 시간이 0일 때 위치는 0이에요. 뭐 이거는 바로 이제 그래프가 특별히 그 잘못되지 않는 이상은 이걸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displacement는 나중 거 빼기 처음 거 하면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근데 이제 요것이 그래프가 진짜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제 그 상황을 생각하면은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x가 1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4에 t가 1이고 2에 1의 제곱 이렇게 하면 이제 x equal 1일 때에 이제 저기 값이에요. 이제 위치예요. 그 다음에 이쪽은 뭐냐면 마이너스에 x equal 0일 때의 위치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t 0 집어넣고 여기다 t 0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건 0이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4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래서 눈으로 봐서 이제 1일 때 마이너스 2고 0일 때 0이니까 displacement는 나중 거 마이너스 처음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요 식에 집어넣어서 이제 나중 위치 위치 함수의 값 마이너스 처음 위치 함수의 값 해갖고 이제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초와 3초를 집어하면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다가 3을 집어넣으면 되죠. t 대신에 3을 집어넣고 t 대신에 1을 집어넣은 걸 빼줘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1초일 때 t가 1초일 때는 마이너스 2잖아요. 그죠? 했던 여기 계산해 보면은 1을 집어넣으면 이제 요거 아니에요. 요거 그죠? 요거 집어넣으면 요건 이제 마이너스 2예요. 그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3, 3은 9, 9, 2, 18, 18 마이너스 12는 6이죠. 그죠? 그래서 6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8이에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제 저기 1초일 때는 마이너스 2에 있었고, 그 다음에 3초일 때는 6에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는 델타 x는 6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이제 8이 되죠. 8m가 되죠. 이렇게 이제 변위를 이제 구하면 된다 하는 이제 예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average velocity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까도 했지만 한 번 더 해보면은 0초와 1초 사이에는 이제 변위가 마이너스 2죠. 그죠? 0초와 1초 사이에는 변위가 마이너스 2였어요. 그죠? 그 다음에 시간 간격은 1 마이너스 0 하니까 1 해갖고서 이제 평균 속도는 마이너스 2m per sec. 그러니까 거꾸로 2m per sec로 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초와 3초 사이에는 이제 이게 이렇게 턴했죠. 이렇게, 그죠? 턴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플러스가 될 것 같죠. 턴해서 플러스 쪽으로 갔으니까. 그래서 델타 t는 3 빼기 1 하니까 2고, 그다음에 델타 x는 6 마이너스 마이너스 2 하니까 8 해서 플러스 4m per sec예요. 그래서 1초와 3초 사이에는 플러스 방향으로 4m per sec로 움직인 것이 바로 평균 속도 벡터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평균 속도가 이렇게 이제 달라짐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순간 속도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순간 속도를 이제 한번 계산해 보자는 거죠. 예. 그래서 순간 속도의 경우는 이제 2.5초에서 하는 거잖아요. 2.5초에서. 그러면 이제 2.5초에서는 대충 여기 이제 2초하고 대충 여기죠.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 그랬잖아요.
그죠? 2.5초에서의 요 곡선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바로 2.5초에서의 순간속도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구했냐면 여기서는 이렇게 직선을 쭉 그려봐요. 그려본 다음에 뭐냐면 요 델타 t분의 델타 x니까, 그죠? 그래서 델타 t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하고 쭉 내려서 여기하고의 차이인데 요 값을 자를 재서 구해봤더니 요게 값이 바로 3.8초라는 얘기죠. 3.8초. 여기가 3.8초예요. 여기 닿는 게 여기가 3.8초고 요 닿는 여기는 또 이제 재봤더니 1.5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이제 나중 시간 마이너스 처음 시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의 위치 마이너스 처음의 위치인데 나중의 위치는 여기인데 이거는 10m잖아요. 그죠? 10m고 처음의 위치는 어디예요? 마이너스 4m예요. 마이너스 4m. 이렇게 해서 구해보면은 이제 2.3분의 14 해갖고서 그렇게 해서 이제 6m가 나와요. 아, 14, 그죠? 14, 14 나누기 2.3이죠. 그죠? 딱 저기 14에서 2.3.8, 예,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이제 해보면 정확히는 6이 나오지 않죠? 14 나누기 2.3 하면은 14 나누기 2.3은 2, 6, 2, 2, 6, 2, 6, 6, 3, 8에 정확히 6이 나오진 않죠. 이걸 계산하면은, 그죠? 여긴 6이라고 썼는데 정확히 이제 6이 나오진 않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나 6을 하면은 2.3 곱하기 6 하면 6, 3, 18에다가 13.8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정확히 14는 아니에요. 그죠? 2.3 곱하기 6 하면은 6, 3, 18에 6, 20, 13.8이니까 14가 되지 않으니까 사실 요 값을 구하면은 6보다 약간 크게 나오죠. 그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6보다 약간 크게 나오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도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아까 앞에서 x의 함수 관계에서 미분해서 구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4t 플러스 2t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아까 미분했어요. 그래서 dx dt 이렇게 하면 미분을 알고 있다면, 근데 많은 학생들이 미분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요건 이제 마이너스 4 플러스 4t 이렇게 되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2.5초에서의 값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2.5초에서의 값을 알고 싶으니까 이렇게 미분한 다음에 t 대신에 2.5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t가 2.5를 집어넣으면 되죠. 2.5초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4 더하기 4 곱하기 2.5니까 10이 돼서 이제 6이 되죠. 그죠? 6m per sec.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 이제 위치 함수, 시간에 따르는 위치 함수를 정확히 가지고 있다면은 그거를 미분해서 구해보면은 정확히 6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직선을 그려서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과정에서 요 관측이 조금 잘못돼서 여기 3.8이 나왔고 뭐 여기는 이제 1.5가 나왔어요. 그죠? 요 시간의 관측이 조금 잘못됐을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썼어요. 쓰고 위치는 뭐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4인 게 확실하고 10인 게 확실해서 요 관측은 뭐 틀릴 게 없는데, 요 시간의 관측에서 약간의 그 이제 오차가 생겨서 실제로 요걸 계산하면은 6보다 약간 크게 나오죠. 크게 나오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위치 함수, 시간에 따르는 위치 함수를 미분해서 구한 이제 순간 속도, 요게 바로 순간 속도가 되는 거죠. 요게 바로 이제 순간 속도 V를 갖다가 이제 구해 보면은 이거는 6m per sec가 돼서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 하면 플러스 x 방향으로, 여기 x죠. 그러니까 플러스 x니까 위쪽이죠. 위쪽 여기서, 그죠? 플러스 x 방향으로 이제 이 x의 위쪽 방향이죠. X의 이 직선의 이 윗방향으로 6m per sec의 이 속도를 가지는 것이 바로 이 2.5초에서의 이제 이 파티클의 속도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